차원이 다른 물김치가 온다. 추석을 맞아 특별히 준비한 김치명인의 필살기 통배추 물김치. 김치 속 가득 넣은 푸짐한 통배추에 동치미 부럽지 않은 아작한 무, 그리고 상상 초월 비법 가득 담은 김치국물까지. 추석 밥상의 품격을 올려줄 통배추 물김치의 정체가 지금 공개됩니다. 추석김치의 진수를 보여준다. 유정임의 통배추 물김치.
배추가 이때 초가을부터 맛이 막 들기 시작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배추 물김치를 담아 먹으면 참 좋은데 이 물김치가 이게 참 만내기가 힘들어요.
음. 맞아. 저도 그래서 어떤 날 물김치를 먹으면 그냥 물을 부었나 그냥 배추를 담았나 정말 그럴 때 있어요.
예. 진짜.
네.
근데 사실은 명절용으로 이거는 인기가 짱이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추석 음식 우리가 이만큼 먹고 막 얘 왜 이렇게 속이 거북하니 그랬을 때 김치국물 쫙 들이키면 그윽 하면서 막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저 같은 주부 입장에서는 우리 명희님이 이렇게 김치를 알려주신다면 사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알려주시는 그대로만 해도 그 맛이 나오니까 너무
그래.
네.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왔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오늘 김치 명인의 이름을 걸고 추석맞이 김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밥 먹고 한 사발 착 들이키며 입안이 깔끔하고 개운한, 여기에 달달하고 구수한 맛을 더하는 비법까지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예.
많이 할게요.
네.
근데 오늘 그냥 물김치가 아니고 통배추 물김치예요.
맞아요.
네.
그것도.
그죠? 예, 앞에 또 딱 통배추가
네.
네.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오늘 추석 특집 김치를 담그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막 썰어서 담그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절여지고 물기를 쫙 뺀 통배추로 두 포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배추가 작으면 세 포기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명희님, 그럼 통배추 물김치는 일반 김치처럼 같이 절이면 되는지 그게 궁금해요. 왜냐면 절이는 게 사실 너무 쉬워 보이지만 어느 정도까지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맞아요. 네네.
왜냐면 너무 많이 절이면 계속 짜고 또 너무 안 절이면 진짜 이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좀 밍밍하거든요.
맞아요. 밍밍하고.
네, 김장 김치 절이는 거하고 똑같은데 겨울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12시간 정도 절여야 되고요. 요즘은 온도가 높기 때문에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절이면 되거든요.
아,
이때 물 5리터에 소금 4컵을 넣고 잘 녹여가지고 배추를 절여주면 됩니다.
네. 아.
그리고 배추잎 사이사이에 소금을 뿌려줘야 배추 절이는 시간도 줄고 배추의 간도 잘 배요.
오.
그런데 지금 배추를 통으로 쓰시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 통배추 물김치 명칭은 반지김치라고 해요.
반지김치.
반지김치라고 하는 거는 물이 반이 있고 건지가 반이 있다.
아.
반반이 있다. 그래서 반지김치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작한 국물을 편하게 떠먹고 또 건더기는 건더기인 대로 또 건져서 먹으면 아주 저는 이 김치 오늘 알토란에 나오면서 야, 내가 명인이지만 진짜 내가 명인이구나 이걸 딱 먹으면서 건방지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 정도로, 네, 그 정도로 맛이 그냥 환상의
자화자찬을 막 하게끔 만드는 그런 맛이었어요.
얼마나 맛있었으면.
맛이었습니다.
어쩐지 아까 복도 걸어오시면서 아, 난 진짜 명인이야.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아. 막 이러면서 걸어오시더라고요.
아우, 죄송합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 정도로 제가 아주 심려를 기울여서 추석 특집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추석 특집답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통배추 물김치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네. 양념소를 만들기 위해서 앞에 준비된 무죠.
네, 무는 반 개 정도, 850g 정도 무채를 썰어줄 거예요.
네. 보통 나박썰기 같은 걸 하지 않나요?
네, 나박김치는 나박나박 썰었다고 그래서 나박김치라고 하는데 오늘은 통배추 물김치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배추김치 담그는 것처럼 채를 썰어줄 겁니다.
네네. 아우.
네, 그래서 무는 이렇게 될수록 얇게,
채썰기. 네. 아무래도 채 썰어서 소를 만들 거다 보니까 얇게 하시네요, 되게.
맞아.
네,
이렇게 해서 모아서.
네, 얇게.
네.
아.
와, 진짜 얇아.
와.
오!
고급 김치일수록 채가 가늘어야 돼요.
진짜 얇아요.
가늘게 썰었네.
네.
네,
이게 한 0.2cm에서 0.3cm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 정도로 곱게 채를 썰어줘야 돼요.
어.
일반적으로 추석에 우리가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을 가장 많이 먹는 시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먹다 소화도 안 되고 내일 느끼하고 많이 고생한 사람이 많은데요. 어떤 소화제보다 좋은 것이 사실은 김치입니다.
아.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위와 장 기능을 굉장히 편안하게 하는 어떤 약보다 좋고 그다음에 소화를 굉장히 잘 시킨다고 나와 있을 정도로 배추로 만든 김치가 최고의 소화제이기 때문에 오늘 명희님이 진짜로 잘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아.
지민 씨, 이제 무채를 다 썰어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뭐부터 해야지 되냐면 고춧가루 10g으로 옷을 입혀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빨갛게 양이 적은 것 같죠?
예, 좀 적어 보이는데.
배추 물김치는 빨간 김치가 아니에요.
네. 오.
이렇게 넣어서 버물려 주고요.
김승현 씨 퀴즈 낼게요, 제가. 이거, 네.
저한테요, 갑자기?
제가 명희님 옆에 있다 보니까 좀 건방져져서요.
어.
고춧가루를 먼저 입히는 이유를 아시나요?
그거의 정답은 향기 씨 한번 물어볼까요? <laughs>
아, 저는 그냥 저거 보면서 아, 가을 단풍처럼 참 물들고 있구나 이런 생각만 했지 그걸 생각 못했네요.
네. 표정이 너무 모르는 표정이에요, 지금. <laughs> 저는 압니다, 명희님.
아, 네.
사실 먼저 고춧가루를 살짝 입혀주면 색이 먼저 옅게 좀 입혀지니까 나중에 빛깔이 더 곱죠.
네. 그렇죠. 무채가 허옇게 씻기지 않고 이렇게 빨갛게
오.
네.
옷을 잘 입었잖아요.
헉, 벌써 고와졌잖아요.
네.
아우, 이쁘다, 색감이.
아, 야.
아.
무채에 고운 고춧가루 옷을 먼저 입혀야 완성 후에도 무채에 색이 빠지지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이제 여기에 김치 맛의 핵심 양념 간을 해볼게요.
예.
먼저 여기에 배채 썰은 거 200g
네.
아,
여기다
네.
배채예요?
주세요. 네, 배를 채 썰었어요.
달달하겠네요.
네, 그래서
똑같은 크기예요.
굉장히 아까 달달하다
네, 이렇게.
네.
그러셨는데 정말 달달하겠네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간이백에 새우젓.
네. 네. 새우젓 국물을 먼저 짜주시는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물김치 이렇게 짜고 이렇게 비벼주세요. 건더기는.
아, 비벼요?
네,
헉, 정말 새우젓을 아작을 내셨어요.
이렇게 다 부서졌죠.
<laughs>
그 다음에는 멸치액젓.
네, 멸치액젓.
멸치액젓.
근데 명희님, 우리가 일반 김치 담글 때도 새우젓하고 멸치액젓 액젓을 넣는데 이렇게 물김치에도 똑같이 두 가지가 들어가네요.
네, 국물김치도 두 가지 액젓을 넣어야 맛이 제대로 나요.
아.
네, 새우젓은 물김치랑 잘 어울리는 시원하면서 개운한 맛을 내고요.
네.
네.
멸치액젓은 입맛을 당기게 하는 감칠맛을 냅니다.
어우.
아, 그러네.
예.
여기에 소금.
소금.
네, 소금 여기다 넣어주세요.
네네. 네.
소금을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단맛을 더해줄 매실청 30g 넣고요.
네. 조청은, 아, 30g.
조청도 30g. 네.
헉, 조청도 넣는구나.
네, 조청의 단맛.
그러면 설탕 안 넣고 조청 들어가는 거예요?
네, 단맛을 전 설탕을 안 넣고 이렇게 윤기도 나죠.
네.
어.
지금 무채에다가 배채에다가 지금 매실청 들어갔죠.
네.
그다음에
네.
어.
네.
조청 들어갔죠.
조청 들어갔죠. 네.
네.
야, 지금 맛있다라는 건 지금 네 개가 다 모였거든요. 저대로 먹어도 그냥 맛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미 맛있어요.
오.
여기에 마늘 40g.
마늘 40g.
네. 그 다음에는 생강 10g.
네.
네.
아, 이렇게 해서 네.
오, 지금 채김치 아시죠?
네네네.
네.
채김치 향이 확 나요.
여기에 식초만 들어가면
네.
무생채 되네요.
이제 파마늘 들어가면 무생채.
무생채.
그냥 밥 비벼 먹으면
아,
그렇죠. 청국장 빡
맛있죠.
맞네요.
네.
넣어가지고.
어우, 맛있겠다.
아.
맛있어 보이죠?
아. 근데 명희님, 풀국 지금 빼먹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네.
풀국?
그거
그러네.
나 담당자.
마무리로 약간.
아니, 나 풀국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
<laughs> 갑자기.
놀라셨어.
예.
맞아, 맞아. 풀국.
예.
어.
어.
네, 오늘 제가 맑고 깔끔한 통배추 물김치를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풀국은 저는 넣지 않을 겁니다.
안 넣어요?
네. 이제 양념이 골고루 다 버물러졌잖아요.
네.
그래서 채소를 넣어서 더 맛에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
응.
식감도 살려주겠어요, 오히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요거 양파.
아, 양파부터 넣나요?
네, 양파 40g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네. 오.
그다음에 부서지지 않는 게 적겨자 이렇게 한 마디 반 정도로 썰어서 70g 준비했습니다.
네. 네, 70g 15장 정도 되죠?
네, 여기에 고추 채 썰은 거.
네. 네. 고추 채 썬 거. 홍고추네요, 홍고추.
네, 요거 좀 넣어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대추 돌려깎기 해가지고
야, 색깔 이쁘다.
네.
이렇게 잘 썰었어요.
네, 씨는 빼고 돌려깎기 해서.
네, 네, 이렇게.
야, 정말 여러 가지로 달달한 맛이 나오네요.
네.
침샘이 지금 아플 정도로 지금
네.
<laughs> 지민 씨, 지금 수업 중.
코를 통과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네.
지금 <laughs> 쪽파 40g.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쪽파 들어갑니다.
<laughs> 여기다 넣어주세요.
쪽파예요.
쪽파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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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향도 좋죠.
빛깔이 참 예쁘죠.
와.
네.
조화가 잘 됐어요.
야, 저대로 먹어도 맛있겠다.
그죠. 아까 그 우리 그 채 썬 무에서 지금 물까지 나와서.
네. 지금 보세요. 아까 밑간을 미리 해놨잖아요.
어머, 어머.
네.
그러니까 국물이 이렇게 지금 나와서 무에 간이 잘
야.
어머나.
뱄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여기에 상큼한 향을 더해줄 비법 재료를 넣을 건데요.
오, 뭐죠?
바로 통배추 물김치의 비법은 목이버섯입니다.
네.
네.
목이버섯?
목이버섯이요?
목이버섯?
네.
목이버섯이 들어가요?
아하.
그래서 여기다가 목이버섯 25g 불려서 채 썰은 거를 넣어주게 되면 향기롭고 솔냄새 같은 게 나죠?
네. 네. 향이, 네. 솔 냄새가 나요.
네, 김치에 조금만 사용해도 신선한 향이
네.
야.
가득해요.
아하.
오.
여러분도 꼭 한번 넣어보세요.
모기는 생각도 못했네.
오, 정말 진짜.
예.
진짜 목이버섯은, 지금 목이버섯 들어가니까
오.
네.
색이 진짜 갑자기 다채로워졌어요.
근데 지민 씨 오늘 참 정말 좋은 게 오늘 담는 저 김치가 추석맞이 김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추석 때 잡채할 때 꼭 목이버섯 넣었거든요.
예.
맞아, 맞아.
맞아요.
남아, 남아.
남아, 남아.
예.
아, 이렇게 남아서.
아, 기왕 살 거니까.
살
네.
아.
거니까 그 향도 너무 좋고
네.
그러네요.
이번에는 저렇게 꼭 목이버섯을 넣어서 한번 김치를 담아보고 싶네요.
그러네요. 그러네.
그래서 제가 하는 거 보시면 알지만 같은 양념을 똑같이 해도 이 손에서 기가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 요리를 할 때는 맛있어라 맛있어라 사랑해 이렇게 하면은
아, 주문.
하.
진짜 음식이 맛있어집니다.
우리 손도 됩니까?
네.
아, 예.
그럼요. 네, 하실 때.
맛있어라, 맛있어라.
네. 이래서 배추속 양념은 완성됐습니다.
네. 와.
이제 절인 배추에 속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쪽 주세요.
네네.
네.
자, 총 4쪽이긴 한데, 형님, 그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양을 어떻게 조절해야 딱 4개 균등하게 소를 넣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네. 예. 예. 아, 좋은 질문 하셨어요. 그럴 때는
네.
네.
얘를 넷으로 나누세요. 요렇게.
아, 너무나 쉬운 질문을 제가 했 <laughs>
요렇게. 그렇죠.
네.
하지만 꿀팁이네요.
아니, 이게 진짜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거예요.
오. 네.
앞에서 막 놓다 보면 뒤에 속이 모자라.
맞아요. 모자라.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4등분 해가지고 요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예요.
맞아. 네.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아니, 놓치기 쉬운 질문이지만 이렇게 4등분 해놓으니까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눈으로 보이네요.
응. 응. 요렇게 요거 보세요.
네.
예.
그 한 입당 되게 조금씩 톡톡톡 그냥 이렇게
네.
예, 여기 줄거리 부분에만 이렇게 톡톡톡
무심코 던지시네요.
근데 물김치인데 그렇게 소를 다.
넣어주세요. 네, 골고루 정성이라 그랬잖아요.
네.
이렇게 골고루 잘 채를 이렇게 넣어주셔.
이야. 아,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이게 처음에 김치소가 색깔이 좀 연하지 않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물김치 딱 어울리는 적당한 김치소
이야. 맞아, 맞아.
어.
네, 그래서 요거는 고급 김치예요.
색깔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또 주부 입장에서 이렇게 맛있는 물김치 하나 탁 준비해 놓으면 아유, 뿌듯하고 어느 손님이 와도 그냥
아, 뿌듯해. 네.
네.
딱 당당하게 탁
그쵸.
네.
너무 좋죠. 뿌듯하죠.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이렇게 해서 얘를 뒤에 있는 이파리를 배추가 짧지만 생긴 대로 요렇게 제가 말아볼게요.
아, 네.
요렇게.
아, 어떡하면 좋아.
아, 야.
아.
야, 너무 이쁘다.
잠시 후 통배추 물김치 맛의 결정타 김치 국물의 놀라운 비밀이 공개됩니다.
이렇게.
어우, 푸짐해.
아, 예쁘다.
무슨 케이크 같아요. 네, 꽃 같아요, 꽃.
네.
아니, 왜 괜히 추석 음식은 딱 보여주는 맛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면 괜히 사람들 앞에서 딱 꺼내놓고 퍼줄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요건 여기다 부을 거예요.
아.
아, 마무리로.
네, 마무리로 여기다 이렇게 국물이
아유, 좋아.
아.
이렇게, 네.
저 국물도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배추에 양념소 바르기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네.
예.
여러분, 물김치 시원하게 호로록 마시면서 동치미 무의 아삭한 식감을 느끼고 싶죠?
예. 예.
네.
느끼고 싶어요.
네.
승현 씨 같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오늘 저는 무를 동치미 무처럼 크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아.
아니 그러면 아까 처음에 양념소 만들 때 무를 일단 한 번 넣었잖아요.
네.
그럼 이번에는 뭔가 그 동치미 무처럼 막 크게 썰어 넣어야 되나요?
네. 각각의 역할이 달라요.
네.
아까 넣은 무채는 양념 속에 시원한 채즙이 꽉 배도록 한 역할이고요.
네.
크게 썰어 넣는 물은 아작아작 씹히면서 건더기의 식감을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예.
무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750g, 일반 크기 반 개 정도면 돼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1.5cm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아, 요만한 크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이대로 들어갈 거예요.
와.
아, 저거 비워 먹는 맛이.
<laughs>
그러게.
네.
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절여줄 거예요.
네.
와.
큼직하게 썬 무에 소금과 설탕을 20g씩 넣어주세요.
그런데 절일 때 사실 소금이면 소금, 설탕이면 설탕 넣는데 두 가지를 다 넣고 절이시네요.
그래요. 저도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왜 그러냐 하면은 아직은 무가 단맛이 덜 들었어요.
네.
그래서 설탕으로 단맛을 더해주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1시간 동안 놔두면 무에 있는 수분이 쫙 빠지고 소금하고 설탕은 요 무 속에 쏙 들어가겠죠.
네. 나오겠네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소금과 설탕을 20g씩 넣은 후 30분에 한 번 뒤집어 총 1시간을 절이면 무절이기 끝!
자, 1시간이 지났어요.
네.
무 상태를 보세요. 이렇게 무가. 그래서 무에 수분을 쫙 빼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무가 탄력 있어졌어.
완전요.
진짜.
거기도 옷을 입힙니까 또?
네. 아, 왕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그러니까요.
왕 MC.
<laughs> 그래서 고운 고춧가루로 옷을 입힐 거예요. 그래서 고춧가루 5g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렇게 문져줘요.
오, 얘는 크니까.
응.
진짜 옷을 입히는구나.
네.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
내 새끼 다루듯.
그럼요.
네.
정성이다, 정성 진짜.
네. 우리 단무지 왜 남은 노란 단무지로 빨갛게 양념 맛있잖아요.
맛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그런 식으로.
<laughs> 맞아.
네.
그냥 버물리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비벼서 빨갛게 이게 자꾸 비빌수록 또 사랑을 주거든.
네. 예쁘게 물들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뻐라 예뻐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참 저렇게 옷을 입히고 안 입히고가 저렇게 차이가 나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진짜 정성이에요, 정성.
맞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맛에서도 확연하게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춧가루 입자가 안 보이게 이렇게 골고루 해서 조금 전에 우리 버물려 놓은 배추 있잖아.
네. 네. 네.
거기에다 요 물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예. 요렇게 이쁘게.
아.
네. 김장으로 치면 꼭 석박지 같아.
네네.
아, 그러네.
어머니가 왜 김장 항아리 여기 저기 꾹꾹 무 넣어놓잖아요.
근데 석박지는 저렇게 옷 입혀서 넣지 않잖아요.
맞아요. 네.
그냥 대충 어머님들 왜 그릇 씻은 것 같이 해갖고 툭 집어넣잖아요.
예. 예.
네.
저는 공간이 생기지 않게 옆에 그냥 다 눌러서 넣을게요.
네.
아, 또 저것도 중요하구나. 공간이 새지 않게.
아.
오.
지금부터 할 일이 통배추 물김치 맛을 좌우하는데요. 과연 제가 뭘 할까요?
정답!
맞춰보세요.
어,
네.
아, 역시 김치 좀 담아봤어.
빠르다.
물김치니까 바로 김칫국을 만들겠죠? 네.
정답.
네, 네, 네.
저는 김치 국물 아니고 김치 육수.
맞아요.
어?
<laughs>
정답 김치 육수예요?
김치 육수?
네, 김치 국물 만들기 전에 저는 특별한 재료를 써서 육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맞아요? 오, 특별한 재료요.
오, 특별한 재료.
네. 바로 제가 육수 낼 것은 옥수수입니다.
바로 바로.
어?
옥수수!
옥수수?
네.
옥수수 육수요?
옥수수로 육수를.
네, 들어보셨어요?
아니, 저도 뭐 향기 씨만큼 김치는 조금 담아봤을 텐데 제가 여태 살면서 옥수수 넣는다는 소리는 예, 예.
예. 옥수수? 처음 들어봤어요.
옥수수 육수를 넣으면은 무슨 맛이 날까요?
옥수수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특히 이렇게 김치 국물에 육수로 만들어 넣게 되면 김치 국물이 훨씬 구수해요.
네.
우리 어렸을 때 옥수수 그 대 있잖아.
네. 네, 깡 있잖아요.
예.
그래서 씹어서 먹었잖아.
옥수수. 네네.
맞아요.
얼마나 단맛이 많이
맞아요. 단맛 나요. 예.
아, 맞아, 맞아.
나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옥수수 5개를 준비했어요. 이게 요 5개가 1kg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 물 4리터에 옥수수를 넣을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5개 넣었어요.
어. 오.
그리고 요거는 수염.
네네.
예, 다 여기서 나온 수염을 여기다 넣어서 대추 아까 제가
네.
씨.
편으로 쓸어서 넣었잖아요.
아, 씨 제거하고.
네, 요거까지 같이 넣을게요.
네네.
아하.
예, 그럼 단맛도 여기서 좀 나올 거예요.
오.
그래서 여기에다가 먼저 센 불에다가 끓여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다 넣어서 1시간 정도 끓이면 3리터가 돼요.
네네. 네. 어.
지민 씨, 아까 옥수수를 넣었잖아요.
네. 네.
넣어서부터 1시간 끓이면 요렇게
네.
와.
빛깔이 얼마나 예뻐요.
향
아우, 좋아요.
향기.
예술이에요.
빛깔이 예술이다, 진짜.
아우, 진짜 요 맛.
옥수수 끓는
아,
아,
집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옥수수 삶고 있는 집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와.
오늘은 그리고 조향기 씨가 와서 그런지 향이 더 많이 나요.
네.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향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그죠?
맞아, 맞아.
네.
아, 스튜디오 안에
지금 옥수수 향이
네네.
맞아요.
향기가.
구수하기도 하지만 좀 달달한 향도 섞여 있네.
네.
달달해요.
예.
네.
요렇게 해서 지민 씨, 요거를 완전히 식혀줘야 돼요.
네.
아,
1시간 끓인 옥수수 육수가 이렇게 충분히 식혀서
와.
아, 빛깔도
준비가 됐습니다.
네.
좋아요.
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김치 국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통배추 물김치에 붉은빛 은은하게 내줄 홍고추 50g.
네.
먼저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를 믹서기에 같이 갈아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육수를 좀 넣었어요.
저 육수를 넣으면 좀 잘 갈리니까요.
오호.
네. 이렇게 해서 갈아볼게요.
야, 아까는 고춧가루 하나를 넣어도 그냥 막 넣어서 휘젓는 게 아니라 직접 또 갈으셔서 이
네.
네.
정성이 하나하나가 다르네요.
진짜 정성이다.
색깔 너무 예쁘다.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오, 살아있는 빛이야.
주스같이 잘 갈렸죠?
야, 다홍빛으로 바뀌었어.
와.
네.
그래서 여기다 좀 넣어주세요. 면보에.
근데 이 고추즙 정도는 그냥 부어도 되잖아요.
아유, 그래도 제가 뭐라 했어요? 깔끔한다 그랬죠?
아,
네, 여기에
아,
그렇지. 또 건더기가 들어가면 텁텁할 수 있어.
딱 넣어서 네, 넣어주시고요.
네.
여기에 배즙.
배즙 300g이죠.
네. 또 사과즙 100g.
사과즙.
야,
네.
와, 이건 반칙이다.
오, 단향.
이건 반칙이다.
점점 맛있어지네.
네.
네.
예.
여기에 당근 200g.
당근까지.
당근까지.
네. 마지막으로 무즙.
무즙. 그럼 저기 무가 오늘 세 가지 형태로 들어가네요.
네네.
네.
그죠?
갈고, 채 썰고, 석박지 크게 썰.
썰고 크게 들어가고.
예.
집으로도 들어가고요, 지금.
그럼 제가 요거를 쫙 해서 이쁘게, 요 빛깔 보세요.
와, 이쁘다.
와.
향 어쩔 거예요.
이쁘죠?
세상에.
이야, 이거 완성됐어요, 그냥. 먹으면 돼요. 향이 너무 완성품이에요, 그냥.
이야.
아우, 이 빛깔 너무
와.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요.
예쁘다.
어우, 향이 온다.
은은한 빛.
향 오죠?
그러니까.
예, 향이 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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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맡아보세요.
아.
너무 시원해요.
옆에서 하진쌤이, 어우, 향.
와, 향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히죠.
야, 옥수수 물에 그 달달한 물에 들어가니까 기존에 그냥 물에다 넣는 향이랑 달라요.
네.
오는 게.
그렇겠죠.
여기
네.
네네.
배, 사과, 당근, 무, 즙 있잖아요.
그래요.
이게 최대한으로 많이 빠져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예.
아.
조물조물.
또 이게 면포에다 넣으니까 국물도 진하면서
네.
네, 맞아, 맞아.
깔끔해요. 예.
이게 다 나온 것 같아요. 이제 그 많은 게.
예, 다 짰어요, 이제. 어머, 어머.
와.
이야.
야.
그리고 여기에 소금 60g을 넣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단짠 단짠.
아우, 저거는 뭐 안 맛있을 수가 없네요.
네.
이렇게.
예.
또 손맛으로 쫙 이렇게 휘저어갖고,
아,
와, 진짜
야.
어머, 손이
곱다.
그렇죠.
<laughs> 안 보일 정도로 깊어요, 색이.
네네네.
예.
깊어. 예.
요렇게 김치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와우.
야.
대박이다.
그럼 이제 김치 국물 한번 부어볼게요.
예.
네, 지민 씨,
아, 드디어 만난다.
부어주세요, 여기에다.
야, 이게.
제가 요거를 이렇게 누르고 있을게요.
아.
안으로.
여러분 만납니다.
네, 부어주세요.
네. 자, 자,
부어주세요.
와,
만나면 알도록.
야. <laughs>
더.
완전 뭐 나이아가라 폭포 쏟아지듯이.
오, 붙는다.
네, 야.
야,
냄새가, 향이 너무 좋아요.
자, 이름하여 통배추 물김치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네.
어우, 향 너무.
요게 이렇게 되면 이게 떠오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접시나 네, 누름돌로다가 눌러주셔야 돼요.
아, 네. 누름돌 같은. 누름돌로. 네.
그래가지고 추석에 이렇게 담아서 하루 저녁 밖에 놔뒀다 냉장고로 들어가면 맛있게 잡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아, 정말 옥수수 육수 때문에 이제 그럴지 정말 달달하고 고소한데 그 칼칼함이 마무리를 확 휘감아주니까 너무 개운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럴 것 같죠? 저 무의 식감은 어떻겠어요?
아.
네, 그 이상 맛있는 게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네.
저는 저 통배추 물김치로 해갖고요. 밥을 말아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소면 넣어갖고 김치국수
이야.
이야,
네.
있잖아요. 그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머나.
네.
네.
아, 어떡하면 좋으냐.
통배추 물김치로 이번 추석은 색다르게 보내세요.